네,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제 구원은 절대로 취소되지 않는다라는 그 영상을 찍고 나서 댓글들을 보니까 댓글에 이제 꽤 많이 또 이제 구원은 취소된다는 구절들을 이제 비슷한 구절들을 이제 가져다 놓고 결국은 뭐하는 구원은 취소될 수 있다. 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분들이 꼭 댓글이 달립니다. 근데 이제 제 느낌을 그대로 한번 얘기해 보면은 뭐냐면은 이런 댓글들을 다시는 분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냐, 1차적으로. 일단은 나중에 제가 이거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근데 먼저 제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은 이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뭐냐면은 자기가 취소된다는 생각을 안 해요. 네. 자기가 취소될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 잘못 사는 사람들이 취소될 거다라고 하면서 지적하는 마음이 더 강하다 이거죠. 네. 저는 늘 그러거든요. 예. 제가 전도할 때 어떤 사람이 그래요. 제가 살인자도 어떤 죄를 지은 자들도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예수님 믿게 되면 다 용서함을 받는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또 그래요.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용서를 받습니까? 딱 이래요. 굉장히 의로운 얘기처럼 많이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용서를 받습니까? 이렇게 딱 얘기하더라고. 그럼 제가 대답이 딱 그렇게 나가는 거죠. 그분이 용서를 못 받으면 당신도 용서를 못 받아요. 예. 제가 이렇게 당신이라고는 안 하겠지. <laughs> 이름을 얘기하면서 그분이 용서를 못 받으면 살인자나 어떤 큰 죄를 지은 사람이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용서 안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당신도 용서를 못 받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항상 이런 걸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꼭 여기 댓글 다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떤 의도가 있냐면은 나는 취소당하지 않는다 생각하는 거죠. 근데 저 사람들을 보니까 저 사람들은 취소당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는 거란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바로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주의. 예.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의 법칙은요, 누구에게나 공평한 거라고요. 누구에게나. 예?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람이 잘못 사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구원이 취소가 되면 지금 댓글 다신 분들이 취소된다는 얘기예요. 네. 본인들이 취소된다는 얘기입니다. 본인들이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지옥 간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불호수에 던져 넣는다는 얘기예요. 평생 예수 믿고 잘 살았는데, 예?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좀 잘못 살아가지고 그런 일이 발생하면, 제가 베드로 얘기도 많이 했잖아요.
베드로는 정말 큰 죄를 졌다 그랬잖아요. 큰 죄를 졌다. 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구원이 취소가 됐다고 성경에 나옵니까? 무슨 그런 말씀이 나옵니까? 오히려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킹제임스 성경에는 세 번이나 내 양을 먹이라. 개역 성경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돼 있죠. 오히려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양을 맡기셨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제가 이게 어떻게 설명을 해야 이런 분들이 깨어날 수가 있을까? 오늘 제가 분명히 갈라디아서 3장 15절 말씀을 드렸죠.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형제들아, 내가 사람들의 관례대로 말하노니 그것이 단지 사람의 언약이라도 일단 확정되면, 네, 아무도 취소하거나 거기에 더하지 못하느니라. 네? 아시겠죠? 이거 외에도요, 성경 구원 취소 안 된다는 얘기는 바울서신 전체가 다 얘기하는 거예요. 다 전체가. 갈라디아서를 제가 보시라고 그랬고, 오늘 또 댓글 다시는 요한복음에도, 네, 예수님께 결국은 예수님의 양들은 절대로 뭐예요? 버림받지 않는 거죠. 네. 이런 거라든지 성경 전체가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짜투리 구절, 제가 뭐 다는 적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몇 가지를 추려봤어요. 한번 제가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 오늘 분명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짜투리 구절. 자, 분명히 성경 전체는 그러니까 퍼센티지로 따지면은 95%가 99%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실은 99%가 구원이 취소가 안 된다고 써 있어요, 다. 예. 오늘 분명히 얘기한 갈라디아서 3장 15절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구원의 취소 구절이라고 얘기하는 걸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히브리서 6장 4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성경을 읽어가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히브리서 6장 4절. 자, 보세요. 자, 이게 뭐예요? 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선물을 맛보고 성령님께 참여한 자가 되고, 그렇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오는 세상의 권능을 맛본 자들이 만일 떨어져 나가면, 네, 6절, 이거 문제의 구절입니다. 히브리서 6장 6절. 만일 떨어져 나가면 다시 그들을 새롭게 하여 회개에 이르게 함이 불가능하니, 예? 그들은 자기들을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새로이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그분을 모욕하느니라. 자, 그럼 6절 문제의 구절이죠. 자, 여기서 만일 떨어져 나가면, 여기에서 이게 지옥 간다는 얘기입니까? 네? 이게 구원에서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예요? 구원이란 말이 여기 어디 있어요? 주어가 어디 있어요? 네. 자, 구원 받은 사람이 맞겠죠. 오는 세상에 권능을 맛봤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맛봤고 성령님에게 참여한 자도 됐죠. 근데 떨어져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이런 사람들이.
자, 여러분 주변에 많이 보이죠? 예수님 잘 믿었다가, 그죠? 뭐 소위 말하는 뭐 성령님의 체험도 해보고, 예수님 믿고 고백도 다 해보고, 교회도 잘 다니다가 교회 안 다니거나 지금, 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있죠? 자, 그런 거를 떨어져 나간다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떨어져 나간다. 예. 떨어져 나간다고 설명이 돼 있는 거지. 이분들이, 예? 여러분들 지옥 간다, 불옷으로 떨어진다, 멸망당한다, 이렇게 돼 있냐 이거지. 여기에. 예? 구원에서 떨어져 나간다 이렇게 돼 있습니까? 주어가 없잖아요. 네. 무슨 얘기 아시겠죠? 네. 구원에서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 아니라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삶에서 떨어져 나간다 이거예요. 떨어져 나간다. 그러면은 그들은 제가 얘기했죠. 오늘도 네, 화인 맞아가지고 다시는 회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우리가 마주하면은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예요? 그러면 딱 저 사람들 지옥 간다고 말하고 싶은 거지. 예, 불옷으로 떨어진다고 말하는 거죠. 멸망당한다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요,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아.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여러분들, 예? 만일 떨어져 나가만 해서 여기서 구원이란 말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믿음 생활에서 믿음 생활을 버리고 간 사람들에 관한 얘기인 거예요. 예? 그리고 나중에 화인 맞아서 다시는 돌이키지 않는 사람들. 네? 그러니까 당연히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모욕하는 거죠. 모욕한다고 돼 있지 여기 그 사람들이 뭐예요? 네? 지옥 간다는 얘기 있어요, 없어요? 멸망당한다는 얘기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문맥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히브리서 6장 얘기 설명 다 했습니다. 네. 지금 히브리서 10장 넘어가 볼게요. 히브리서 10장. 히브리서 10장 26절 문제 9절. <laughs> 문제 9절 한번 봅시다. 자, 히브리서 10장 26절. 네. 우리가 진리에 관한 지식을 받은 뒤에 고의로 죄를 지으면 다시는 죄들로 인한 희생물이 남아있지 아니하고, 그죠? 대적들을 삼킬 심판과 불같은 격노에 대하여 두렵게 기다리는 어떤 일만 남아있느니라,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문제의 9절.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뭐라고 돼 있습니까? 네. 진리에 관한 지식을 받은 뒤에, 네. 그렇죠. 진리의 지식을 받은 뒤에, 네. 결론은 뭐예요? 고의로 죄를 짓는다. 자, 여기서 진리의 지식을 받았어요. 자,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제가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진리의 지식을 그가 들었죠. 다른 말로 그가 받았죠. 근데 그 다음에 뭐예요? 예. 고의로 죄를 졌다. 네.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서 죄를 졌다는 거는 일상적인 죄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고의로 죄를 지면은 일상적인 죄들을 얘기한다고 말을 한다면 그런 문맥도 아닐 뿐더러 그렇게 말을 한다면 우리들은 여러분 한 사람도 구원 받지 못해요. 우리들은. 네? 일상적인 죄, 고의로, 우리가 고의로 죄를 안 짓습니까? 네? 예수님의 은혜도 알고 구원받은 백성들도 고의로 죄를 안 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문맥으로 안 보는 거 이게. 응? 만약에 이 말씀을 적용한다면 모든 그리스도인들, 구원받은 백성들도 다 뭐예요? 다 지옥 간다는 얘기로 보이는 거죠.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어떤 사람에게 예수님 아직 안 믿는 사람, 근데 진리의 지식을 전했어요. 근데 그가 그거를 거부한 거죠. 거부하고 고의로 죄를 짓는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고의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네. 그러면 다시 죄들로 인한 희생물이 남아있지 아니한다. 히브리서적인 관점이죠. 예. 그들은 이제 히브리서니까 이제 유대인들의 어떤 그 이야기들을 써가면서 유대인의 관점으로 얘기를 했으니까 제사 이런 어떤 희생물, 결국은 그 희생물이 누구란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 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을 거부했다는 얘기예요. 거부했다. 여기 어디? 예? 여기 어디에? 어? 예수님을 믿었고 구원을 받은 사람이 죄를 짓는다는 게 나와요, 안 나와요? 어? 그런 문맥이 전혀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 이해되셨나요? 네. 이렇게 얘기해도 또 설명이 안 된다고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 <laughs> 설명을 해줘도 뭐 그거는 또 아니라고 얘기할까 봐 나는 참 답답한 거죠. 네. 어? 분명히 보세요. 고의로 죄를 짓는 걸 얘기한다면 우리도 다 해당되는 거 이거는. 문맥에 맞지 않는다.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진리의 지식을 전달했는데 그것을 뭐예요? 받았어. 그 사람이. 자, 들었다는 얘기죠. 들은 뒤에 그런데 고의로 또 예수님을 거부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다시는 희생물이 남아있지 않는다. 그죠? 예. 결국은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에 대한 얘기죠. 그러면 27절 대적들을 삼킬 시팔과 불같은 격노에 대하여 두렵게 기다리는 어떤 일만 남아있다. 그렇죠? 예수님을 거부했으니까. 그죠? 희생물이 그를 더 이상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희생이 적용이 안 되죠. 그래서 결국은 심판, 불같은 격노에 대한 두려움만이 남아있다. 해석이 되셨나요? 자, 분명히 제가 얘기했어요. 히브리서 10장 얘기했어요.
자, 계시록 3장 5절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계시록 3장 5절. 네. 계시록 3장 5절 문제 9절. 자, 설명을 해보자 이거지. 자, 계시록 3장 5절이 이제 사데교회에 대한 얘기죠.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기는 자 곧 그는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아니하고 그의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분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뭐라고 돼 있습니까? 문제 9절. 내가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아니하고. 네. 자, 그러면 자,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자, 성경책이라는 거는, 성경이라는 거는 예수님이 어떤 천상의 존재들한테 얘기하시는 이게 책입니까? 누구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이걸 대상이 누굽니까? 인간들이죠. 다 인간들. 사람들의 말로 설명하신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다는 얘기를 지금 여기서 강조한 거예요? 아니면 지우지 않는다는 얘기를 강조한 거예요? 예? 잘 제 말을 알아들으시겠어요? 지우지 않는다는 얘기 강조하신 거잖아요. 예? 지운다는 얘기를 강조한 적이 없다니까요. 생명책에서 지운다는 표현을 쓰실 때마다 생명책에서 지우지 않는다는 거 강조하신 거라고, 여러분. 예? 다시 읽어드릴게요. 내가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아니하고, 네? 그의 이름을 아버지 앞과 그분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할 거다. 절대로 생명책에서는 지워지지 않는다는 걸 얘기한 거라고. 그래서 생명책에서 생명책이란 단어가 나올 때 항상 뭐가요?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네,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간 사람들, 그 사람들은 멸망을 당한다 안 당한다? 성경 전체 일관적인 해석이 뭐예요? 네, 생명책에 이름이 있으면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또 얘기했듯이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않을 거다라는 걸 강조한 거지. 예? 여러분들 국어 아시죠? 국어. 네. 그걸 강조한 거지 생명책에서 지울 거라는 얘기를 하신 문맥입니까 이게? 예. 설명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 그때 했잖아요, 여러분. 생명책에서 지운다고 하는 이 문구 가지고 얘기해보자 이거지. 그래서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생명책에서 지운 사람 한 명만 되라고 그랬죠, 제가. 한 명만. 예? 만약에 된다 그러면은 그게 베드로가 1번이 돼야 된다. 예수님 3번이나 부인한 가장 큰 죄를 졌기 때문에. 예? 아시겠어요? 근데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댓글 달아보세요. 생명책에서 십자가 사건 이후에 생명책에서 지운 사람 단 한 명만 돼보시란 말이죠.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문맥으로 그걸 강조한 거 아니에요? 지우지 않겠다는 거 강조한 거 아니에요? 자, 설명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자, 넘어가요 또. 자, 그러면 계시록 20장 또 문제 구절. 자, 계시록 20장 보자고요. 자, 20장 23절. 네. 자, 쭉 내려가 보면은 아, 21장. 21장 23절. 자, 아, 이건 아닌데. 22장 19절. 죄송합니다. 자, 잘못 봤어요. 22장 19절. 네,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여기 있죠. 네. 자, 이 유명한 구절이니까 만약 어떤 사람이 이 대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빼면, 네, 빼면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시와 이 책에 기록된 것으로부터 그의 부분을 빼시리라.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대해서 더하거나 빼지 말라는 걸 강조하신 거죠. 네. 여러분, 계시록 22장 19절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만약 어떤 사람이 이 대언의 책에서 말씀들에서 빼면, 자, 빼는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시와 이 책에 기록된 것들로부터 그의 부분을 뺀다고 돼 있죠. 그의 부분을. 네. 자, 그의 부분이라고 돼 있는 거지 생명책에서 뺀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생명책이라는 거는요, 그의 구원의 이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도 맞지만은 생명책은 어찌 보면은, 예, 그 행위록도 물론 있어요. 나중에 그건 백보좌 심판대 등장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백보좌 심판대는 제가 설명했죠. 예, 천년왕국 끝에 일어나는 마지막 심판. 그거는 뭐예요? 둘째 사망의 심판이고, 그때 심판받는 대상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없어요? 그리스도인들이 없어요. 그때는. 제가 설명 많이 했잖아요, 여러분들. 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백보좌 심판대는 그리스도인들은 없는 거예요. 그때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휴거 때 올라가든지 지금 죽어서 나중에 지금 만약에 돌아가시거나 지금 죽는다면은 영혼의 상태로 이제 천국의 낙원에 있다가 휴거의 날에 다 올라가서 그때 그리스도의 심판석이 일괄적으로 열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24장로. 네. 4장부터 나오는 24장로가 바로 상 받는 장면이 나온다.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혼나기도 하고 벌도 받고 상도 받는다. 그 얘기 했잖아요. 여러분. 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계시록 22장에 해당하는 거는요, 교회에게 해당하는 거잖아요. 교회에게. 네. 마지막 교회되고 얘기하시는 거고, 그죠? 천년왕국 끝에 백보좌 심판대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죠. 이 말씀을 보면은. 아, 그러니까 이 성경을 아는 사람들이니까, 성경을 아는 사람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기록된 것으로부터 그의 부분을 빼신다는 거는 이름을 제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의 부분을 뺀다는 거예요. 여기도 이름이라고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예. 그러니까 혹여라도 이 해석이 아니더라도 여기에 그의 이름을 뺀다고 나오지 않죠. 네. 그의 부분을 뺀다. 여러분 정확하게 문맥을 보시라는 얘기죠. 아시겠죠?
설명됐나요? 네. 자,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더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3절. 자, 야고보서 2장 23절. 잠시만요. 네. 그쵸? 네. 자, 야고보서도 이제 약간 우리가 보기에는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약간 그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유대인의 사도다 이거죠. 예, 할례자들의 사도고, 할례 받지 않는 자들의 사도는 제가 누구라고 설명했어요? 사도 바울 선생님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린 거고. 자, 근데 자, 야고보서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전체적으로 얘기 끌어갔지만은, 그죠? 네. 23절, 야고보서 2장 23절에 뭐라고 분명히 못을 박아요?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그에게 의로 인정하셨느니라. 그쵸? 예, 분명히 나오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그에게 의로 인정하셨느니라. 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은 것으로 의가 된 거고, 결국은 구원받는 사람들은요, 의인이 돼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 아시겠죠? 네. 의인이 돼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야고보서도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거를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믿었다, 이 아브라함이. 예, 그것을 그에게 의로 인정하셨느니라. 이게 돼 있죠. 네. 아, 이게 설명 제가 다 했죠. 지금 거의 다 했죠. 예, 믿음으로 의인이 된 거니까. 예, 다 설명됐죠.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이 무엇을 갖다 얘기해도 여러분 이 교리를 깰 수가 없어요. 깰 수가. 응? 아까 그 제가 얘기했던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을 어떻게 깹니까? 취소될 수 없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성경 다른 걸 다 뒤져보세요. 취소될 수 없다라는 게 여러분 거의 95%, 99%라고. 근데 나머지 짜투리 구절 제가 설명 다 했죠. 거기에 단 한 구절에도 분명히 그런 의도가 있습니까? 제가 설명 다 했으니까. 절대 없죠. 네, 절대 없죠. 성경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7년 대환란기 접어들게 되면은, 네, 마치 과거의 율법 시대처럼 회귀가 된다. 물론 그때도 예수님의 죽으심이 헛되이 되는 건 아니지만은 그때는 뭐예요? 정말 행함으로. 그리고 야고보서에 나오는 거예요. 야고보서에. 예? 유대인의 복음서인 야고보서에. 행함으로 그 믿음을 보여줘야 되는 게 실제적으로 적용되는 시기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 설명 다 했는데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듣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이게 다 보지를 않고 설명을 듣지도 않고 본인들이 아는 거에서 전혀 발전이 없다. 예.
자, 오늘 저는 더 이상 설명을 못해요, 이제는. 어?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것 따라 구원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그렇게 믿고 살 뿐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죠. 만약에 이 구절들이 다 취소 구절이라고 하면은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구원 못 받아요. 네? 성경에 얘기하잖아요. 양자 삼으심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어? 하나님의 아들. 그 사람도 어? 아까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대로 어? 취소가 안 되는데, 약속도 취소가 안 되는데 어떻게 아들을 삼았던 어? 자녀를 갖다가 파양을 시킨다. 사람도 안 하는 짓을 하냐 이거죠, 여러분들. 어? 제가 이렇게까지 다 설명을 드렸잖아요. 뭘 가지고 여기 이 구절을 뒤집을 수 있습니까? 어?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얄팍하신 분입니까? 어? 가룟 유다는 제가 얘기했잖아. 가룟 유다 또 질문하시더라고. 아이고 참나 이거. 응? 가룟 유다는 구원받은 적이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적이 없는 사람들은 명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예? 아까 얘기했듯이. 그 사람들은 처음부터 구원을 받지 않은 거고, 어? 아까 얘기했던, 예? 그 히브리서 10장 같은 경우도, 네? 고의를 죄를 짓는다. 예? 뭐 이런 것도 뭐냐면 복음을 전했는데 그가 그걸 알아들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다시 그를 위해서 죽을 대속물이 없는 거예요. 희생물이 없는 거죠. 제가 해석하는 게 뭐가 틀린 게 있어요, 여러분. 어? 그거를 얘기하는 거다. 어? 구원 이미 받았다고 말하는 구절이 어딨냐고, 여러분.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서 구원이 취소된다는 말이 성경에 나오는 게 어딨냐. 구원이 취소된다. 네? 다 여러분들이 뇌피셜로 해석하는 거죠. 어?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네, 얘기하는 거. 또, 뭐, 저기죠. 또, 응? 내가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결국 뭐예요? 내가 마귀를 쫓아내고, 어? 병든 자를 고치고. 근데 예수님 뭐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라. 제가 이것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가라지 설명하면서, 어? 가라지 설명하면서. 어? 알곡이 있는데 가라지를 누가 뿌렸다? 마귀가 뿌렸다. 그들은 정체는 뭐냐? 출신이 다르다. 에? 사탄이 아비, 거짓 아비가 그들의 아버지다. 에? 그래서 마지막 심판 날까지 하나님 뽑지 않으신다, 가라지를. 왜? 알곡이 다칠까 봐. 그냥 두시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날에는 그들을 뽑아서 불사르신다, 심판하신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에 그게 바로, 네.
어? 그들은 예수 이름으로 나와요. 예수 이름도 얘기하고 다 얘기하는데 예수님이 그들에 대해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어? 어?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랬다고. 여러분, 예수님이 그들을 안 적이 있어요, 없어요? 안 적이 없다. 근데 성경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요한복음에 보면은 다 어? 양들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안다고 돼 있죠. 응? 그죠? 양들은 나를 안다 이거죠. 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양들은 내가 다 지켰나이다. 어? 그러면 예수님의 그 보혈의 십자가의 공로로 인해서 구원받은 예수님의 그 위대한 일이 예수님 스스로가 보실 때 그때 구원받은 양들은 예수님이 알아요, 몰라요? 다 안다고 성경에 써놓으셨잖아요, 예수님이. 예? 양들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거죠. 그들이 나를 알기 때문에 목자를 알아서 내 음성을 듣는다. 예? 근데 아까 얘기했던 뭐예요? 누구는 예수 이름으로 나와서 병든 자를 고치고, 어? 다 해도 귀신을 쫓아내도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랬으니까 그 양에 들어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보라고 여러분. 상식을 가지고 네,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지. 어? 아, 여러분들 좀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제 깨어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상식이에요, 상식. 응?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예. 그 사람들은 가라지라니까, 가라지. 가라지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온다고 그랬죠, 제가. 가라지들도 마귀가 뿌려놓은 그 가라지, 사실은 출신이 자기 아비, 거짓 아비 마귀에서 온 그들이 있다는 거, 이 땅에. 교회 안에도 있다는 거죠. 그들이 뭐 가지고 나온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온다. 뭘 가지고 나온다? 성경책 펼쳐놓고 얘기한다. 근데 뭐예요? 결국은 마지막에 다른 곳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의 복음을 제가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거라고, 여러분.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고 절대 취소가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해야 여러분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는 거예요. 성경 전체 얘기는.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게 얼마나 잘못된 건지를 아셔야 된다는 거지. 예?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니까요. 하나님을 완전히 인간보다 못한, 예? 존재로 취급하는 거라고, 여러분. 어? 인간들도 자식을 버리지 않는데, 어? 입양해서 개도 버리지 않는데 하나님을 갖다가 버리는 분으로 여러분이 취소하는 거, 치부하는 거, 여러분 회개하셔야 돼, 진짜로. 이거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어? 그리고 회개 안 한다 그러면 저는 더 이상 이제 설명 안 할 겁니다. 이제 알아서 하세요. 그거는 알아서 하시라고. 예? 엄중하니까. 아시겠어요? 네. 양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다 듣고 알아요. 그리고 예수님도 내가 그들을 안다고 그러지 모른다고 하시겠냐? 말이 안 되는 거지, 성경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예? 내가 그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들은 처음부터 가라지였던 거고 그들의 아비가 마귀였던 거고 그들을 이 땅의 알곡들 주변에 뿌려놓은 거라고 성경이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여러분들. 응? 뭘 갖다 대면 내가 다 얘기해 볼게. 제가 다 얘기해 볼게. 예? 잘 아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절대로 여기에 넘어가지 말고요. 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 갈라디아서 다시 얘기할게요. 내가 다른 복음으로 옮겨가는 걸 이상히 여기노라. 어? 그 복음이 거기서 뭐라고 설명됩니까? 다 율법 복음, 행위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종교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복음으로 옮겨가는 걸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선포하면 저주를 받을지니라. 이게 여러분 사도 바울 선생님의 명확한 얘기고, 사도 바울이 선생님이 예수님의 뜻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우리한테. 그럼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 말씀이죠. 저주받아요, 잘못하면은. 다른 복음을 전하면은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저주를 받는다고. 여러분 저주받고 싶습니까? 네? 쉽사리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진짜 이건 엄중한 이야기라고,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네, 성경에 분명히 나온 얘기입니다. 네, 오늘 제가 좀 약간 화난 표정으로 <laughs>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거예요. 돌이키셔야 되는 거죠. 이해 다 되셨죠? 다시 들어보세요. 이해 안 되셨으면 다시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한 절 한 줄 펴놓고 다시 한번 보세요. 거기에 구원이 취소된다는 말이 들어가 있는지, 주어가 구원이 돼 있는지, 네. 취소돼서 멸망당해서 지옥 떨어진다는 말이 들어가 있는지, 네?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다는 거는 지우지 않겠다는 건, 예? 지우지 않겠다는 걸 강조한 얘기라. 아시겠죠? 네. 잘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 외에 또 다른 구절들 있을 거라고, 여러분. 다 똑같아요, 여러분. 잘 보시면 이 맥락과 다 연결돼 있다. 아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구원은 절대로 취소되지 않고, 그래야 하나님이 은혜 되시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이 은혜가 된다고, 여러분. 그런 여러분 맨날 그러잖아 또. 그렇게 은혜를 헌신짝처럼 생각하니까 뭐예요? 맨날 마음대로 산다. 그거는 별개라니까, 여러분. 별개고 나중에 엄중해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예수님이 다 심판하신다니까. 에서보도 사필라처럼. 왜 여러분이 심판자가 되려고 하냐고, 여러분들이. 에? 예수님이 심판하신다니까, 그거는요. 그리고 영원한 나라에서 상급이 없어요. 엄중한 심판이라고, 여러분들. 그 심판은 예수님이 하시는 거라고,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라. 아시겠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